김문수 후보의 대선 펀드가 단 십구 분 만에 목표액 이백오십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서울에서는 이재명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다는 여론조사 결과도 오늘 나왔습니다. 자, 이는 단순한 수치의 변화가 아니라 흐름의 전환이 시작됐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펀드는 민심을 보여주고 여론조사는 추세를 반영한다고 하는데요. 자, 그리고 지금 그 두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는 건 분명 무언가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최종 후보로 선출됐을 때만 해도 과연 이 흐름을 이끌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많았지만 이제는 펀드 흥행, 지지율 반등, 보수 우파층 결집의 삼박자를 모두 갖춘 후보로 약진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변화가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이 흐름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 뉴스데일리 베스트에서는 김문수 펀드 돌풍과 지지율 추세를 짚어보면서 육삼 대선